신부님 혹시 신부님 봐주시고 신부님 한번 웃어볼까요? 그렇지, 자 그대로요. 그렇지, 자 그대로 신부님, 어 좋아요, 좋아요, 그대로. 신부님 저도 한번. 와, 너무 이뻐요. 약간 다 이쪽 신랑이 이쪽으로 됐어. 좋아요, 좋아요. 한 번만 더. 자, 먼저 나오세요.
십일월 오일 이초훈 군과 김태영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신랑 신부 완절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늦잠을 자고 싶은 일요일 오전임에도 일찍 일어나 이곳까지 귀한 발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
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서 부부로서 인연을 맺고 앞으로 원만한 생활, 결혼 생활을 위해 서로에게 또 하객분들께 다음과 같이 서약하겠습니다.
아버지를 본받아 항상 출근 전 아내에게 뽀뽀와 포옹을 하고 집을 나서겠습니다.
아침마다 포옹과 함께 남편의 하루에 응원의 한마디를 하겠습니다.
끼가 많은 아내가 끼를 마음껏 발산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노력하겠습니다.
저의 사랑스러운 끼와 애교로 일상을 재미나게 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매일 밤 아내가 여전히 제 옆에서 잠든다는 사실에 감사하겠습니다.
잠자리에 들 때 자는 모습이 제일 멋진 남편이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겠습니다.
넉넉지 않더라도 주변을 항상 살피고 베풀며 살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앞에 다가올 기쁨은 풍요롭게 나누며 시련은 현명하고 지혜롭게 이겨나가겠습니다.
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오일 신랑 이주호,
신부 김세영.
지금 이 마음 이대로 영원히 함께할 것을 참석하신 여러분들 앞에 맹세합니다.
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양가 친지와 많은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 두 사람은 조금 전 여러분들 앞에서 맹세한 혼인서약을 통해 아무리 어려운 고난이 다가오더라도 서로를 사랑하며 아껴주고 지켜줄 것을 맹세했습니다. 이제 신랑 이주호 군과 신부 김세영 양은 하늘이 주신 인연으로 맺은 한 쌍의 부부가 됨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앞에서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오일 사회자 김정수.
네, 오늘 먼저 주호와 세영의 결혼식에 참석해주신 아, 양가 친척분 그리고 지인분들 그리고 친구분들 네, 감사드리고 또 이 자리에 참석하지 않았지만 어, 축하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. 아, 오늘 주호 세영이한테 해주고 싶은 얘기는 인생의 선배자로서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첫째, 어, 말로 담아야, 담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 앞에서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하고 백 년 해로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, 어, 입에 담지 말아야 될 말은 헤어지자, 이혼하자, 아무리 어떤 어려운 환경이 있어도 이 말은 절대 입에 담아서는 안 됩니다. 어, 이, 이, 이 말씀 기억해 주시고요. 네, 두 번째로는 아, 사랑만 있어서 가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정이 있어야 됩니다. 미운 정, 고운 정이 다 들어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, 어, 집에 나설 때 어느 한 분이든, 어, 집에 나설 때 꼭 스킨십을 해주시고, 어, 나갔으면 합니다. 어, 그래야지만 싸우더라도 그러한 것들 때문에 다 풀어질 수 있고 오래 같이 할 수 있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어, 이거는 아빠도 못 지킨 건데 둘이서, 어, 같이 할 수 있는 취미를 같이 할 수 있는 취미를 한 달에 한 번, 많으면 일주일에 한 번 꼭 같이 할 수 있는 취미를, 어, 같이 했으면 합니다. 그래야지만, 어, 여러분들의 그 모진 고난을, 고난을 이겨낼 수 있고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어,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어, 친지분들 그리고 지인분들 그리고 어, 동료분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가정의 행복과 건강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주호 생 행복해라! 감사합니다.
네, 하객 여러분께서는 신랑님들에게 좋은 말씀 이어주신 신랑 아버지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시작. 여기 보세요. 됐습니다. 너무 좋다.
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게 커다란 의미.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네 모습도 내게 힘겨운 약속. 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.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네. 슬픔은 간이역에 코스모스로 피고 스쳐 불어온 넌 향긋한 바람. 나 이제 뭉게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드는 창을.
너의 그 한마디 말도 웃음도 나에게 커다란 의미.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네 모습도 나에게 힘겨운 약속. 너의 모든 것은 내게로 와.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가 되네. 슬픔은 간이역에 코스모스로 피고 스쳐 불어온 넌 향긋한 바람. 난 이제 뭉게구름 위에 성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리 바람 드는 창을. 슬픔은 간이역에 코스모스로 피고 스쳐 불어온 넌 향긋한 바람. 난 이제
내 무릎 위에 선을 짓고 널 향해 창을 내린 바람을 창을 너의 그 한마디 말도 그 웃음도 나에게 커다란 의미.
너의 그 작은 눈빛도 그 사랑의 모습도 나에게 힘겨운 약속.
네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한 번만 나가겠습니다. 자, 그대로 계세요. 좋아요. 하나, 둘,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We can let it go. Yeah. We can let the bygones just be
자, 잠깐.
We don't have
자, 빈칸 다 채워주세요.
Just put a smile
하나, 둘. 자, 우리 신랑 신부님 앞으로 잠깐만 좀 나와보시겠어요?
I love you. It's enough to leave all of this behind us.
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